지금도 군인이시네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르신, 100세 생신 때 제가 와서 축하드리겠습니다. 아프리카의 가장 북동쪽에 위치해서 아프리카의 뿌리라고 불리는 나라 에티오피아, 그 수도 아디스 아바바 볼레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프리카인데요. 도착하자마자 첫 느낌, 날씨가 <laughs> 쌀쌀합니다. 춥다는 것에 이런 느낌하고요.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 여행을 온 것 같은 그 느낌? 에티오피아 첫 느낌인데요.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내륙국이자 세계 12위 인구 대국인 이티오피아. 이곳에 우리와 깊은 인연을 간직한 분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오랜 세월 품어온 잊혀선 안 될 기억을 꼭 들려주고 싶으시단 말씀에 한달음에 찾아왔습니다.
할아버지들 옷 갈아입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들어가겠습니다.
외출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말에 잠시 집안을 둘러보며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자긍심, 자부심을 지금도 그대로 간직하고 계시는 그 모습 그대로 느껴집니다, 지금. እንዴት አደራቸው አባባ 무즈네. 단정한 차림으로 집을 나서시는 부즈네의 할아버님. 그런데 길이 미끄러운지 잠시 걸음을 멈추시는데요.
계속 가시면 됩니다.
미끄러운 길이 문제가 됐던 걸까요? 자꾸만 집을 돌아보시는 이유가 궁금했습니다.
호수양. 아,
뭔가 잊고 오신 물건을 찾으시는 것 같았습니다. 바로 지팡이였습니다.
걷는 거 괜찮으세요, 어르신? 부축해드릴까요 그랬더니 아, 그래서 지팡이 달라고 하셔서
70여 년의 세월이 흘렀어도 그 행동 하나하나에서 군인의 자존심과 굳건함이 느껴지는 부즈네의 할아버지. 한국에서 온 손님들에게 오늘 꼭 보여주고 싶은 곳이 있다고 하십니다. 어디일까요?
ጃንሜዳ በሩ ላይ ነን ያለነው። እዚህ ሜዳ ላይ እንዳሁኑ ሳይሆን በፊተኛው ንጹህ ነው። ምንም የለም። ያለኛ የሚገባበት የለም። የምንሰለጥንበት፣ አንዳንድ ነገር የሚደረግበት፣ ሰልፍ የሚደረግበት ጠቅላላውን እዚህ ውስጥ ነው የሚደረገው። ይሄ ኢላማ ምናምን የምንሰለጥንበት ነው። ያ መልመጃ ምናምን እዚያ ወዲያ ነው፣ ወዳኛው እዚያ ወዲያ ነው። አዎ፣ እንጂ ስንመጣ ተዚህ ነው የተሳፈርነው። ከቤተ መንግስት መጣን፣ መኪና እዚህ ተዘጋጀ። ተዚህ ቀጠልን ወደ ለገሃር።
이 자료는 현지에서 참전용사에게 입수한 영상으로 국내에서 처음 공개되는 당시 실제 영상입니다. 지금으로부터 73년 전 이곳 잔메다 광장에서는 한국으로 떠나는 깡뉴 부대원들의 파병 출정식이 열렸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뒤로하고 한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떠나는 참전용사들에게 셀라시에 황제는 특명을 내리곤 했는데요. 부즈네어 할아버님은 아직도 그날의 기억이 생생하다고 하십니다.
그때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가 막 독려하던 그 말씀 지금도 기억하실까요?
እና እሱማ ወታደር ሆናችሁ መመሪያ ሲሰጡ መሞት አለ፣ መቁሰል አለ፣ ግን እንዳትማረኩ።
무섭진 않으셨습니까?
አልፈሩም እንዴ አባባ?
죄송합니다만.
አልፈሩም ነበረ?
አልፈራንም። ምንም የምንፈራው ነገር የለም። አንፈራም። ወታደር ነን እኮ እኛ፣ ነገርኩሽ እኮ ወታደርነት ስንገባ መሞታችንን አውቀን ነው የገባነው። በጣም ደስ ብሎ ነው የዘመትነው።
1935년 국제사회의 외면으로 이탈리아에게 5년간 강제 점령을 당해야 했던 이티오피아. 누구보다 약소국의 서름을 잘 알던 셀라시에 황제는 자신의 근위대를 한국전쟁에 파병하는데요. 황제의 명을 받아 기꺼이 참전했던 깡뉴 부대원들, 그들은 지금 어떻게 지내실까요? 이곳은 에티오피아 수도 아디스 아바바 외곽에 위치한 코리아 사파르입니다. 번역을 하면 한국 마을인데요. 한국인은 단 한 명도 살고 있지 않은 한국 마을입니다. 한국 전쟁이 끝난 후 자랑스럽게 귀국한 깡뉴 부대원들을 위해서 황제가 하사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곳에 살고 계시는 참전용사 한 분 찾아뵈려고 합니다. 한국전쟁 이후 오랜 세월이 흐르며 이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참전용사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당시의 기억을 들려줄 한 분 한 분과의 만남이 정말 소중하게 느껴졌는데요.
እግዚአብሔር ይመስገን.
እግዚአብሔር ይመስገን።
ይመስገን.
God bless me ማለት ነው።
아,
한국전쟁에 일진으로 참전하셨던 이르마 할아버지. 젊은 청춘이었던 용사는 어느새 노인이 되고 이제는 시력마저 거의 잃어 앞을 잘 볼 수 없게 됐지만 다행히 건강해 보이셨습니다.
አባባ ይልማ እድሜዎት ስንት ነው?
98, 98. 와, 건강하시죠?
አዎ ደህና ነኝ። Physical ደህና ነኝ። ስፖርት እሰራለሁ።
한국전쟁에서 엄청난 부대였다고 들었습니다. 모든 전투에서 다 승리를 거둔 비결이 어떤 게 있을까요, 어르신?
ሞራሉ ጠንካራ ስለሆነ ያን የመጣበትን ጠላት መግደልና ራሱ መሞት እንጂ መማረክም ወይም መጥፋትም አይፈልግም። መማረክ በተለይ ነውር ነው በኢትዮጵያ army ውስጥ። መግደል ይሻለዋል ከመማረክ።
강원도 화천과 철원, 경기도 연천 등 험준한 지형에서 치른 고지전. 하지만 깡뉴부대는 253전 253승의 무패 신화를 세우며 단 한 명의 포로 없이 전우들의 시신까지 모두 수습해 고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같이 전투에 참전하신 전우들 중에 그 전사하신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시신도 다 수습하시느라고 아주 고생들 하셨다고 하는데 기억나시는지요?
አስከሬናቸው ሲመጣ በጣም እጅግ በጣም ደስ ብሎን ህዝቡ ሁሉ ተሰልፎ ተሰብስቦ አስከሬኑን ተቀበለው በክብር ደስ ብሏቸው ተቀበሉ። አስከሬናቸው እዛ ሳይቀር በአገሩ መምጣቱ በጣም ህዝቡም ጭምር በጣም ነው ደስ ያለው።
깡뉴 부대가 고국으로 데려온 전사자는 모두 122명. 그 중에는 이르마 할아버님께 누구보다 소중한 이도 있었는데요.
ሁለተኛ ቃኛው ነው ሄደው። እኛ ስንመጣ ሁለተኛ ቃኛው እኛን ለውጦ ወደዚህ ሲመጣ እሱ እዛ ሄደ።
아빠빠 이르마 어르신, 지금 제가 동생분 사진을 들고 있습니다. 제 손 따라 하시면 동생분이세요, 이제. 이제는 사진으로조차 볼 수 없게 된 그리운 얼굴, 손끝으로나마 쓰다듬으며 가슴으로 기억해봅니다. 보고 싶은 내 동생 모게스 알리유.
ይሄ የወታደር ግዳጅ ስለሆነ ታዞ ከሄደ ወይ ይገላል ወይ ይሞታል።
1974년 맹기스투 하일레의 폭동으로 공산주의 정권이 들어선 이티오피아. 참전용사들은 공산주의와 맞서 싸웠다는 이유로 반역자가 돼 갖은 핍박을 당해야 했습니다. 혹시 그때 좀 너무 힘든 시기가 있어서 한국전쟁 참전하셨던 걸 좀 후회하신 적은 있으신지요?
ምንም የለም። እዛ ለመዝመቴ በደስታ ተውጬ ነው የዘመትኩት።
지금도 군인이시네요, 어르신께서는요. 어르신, 이빠빠 이름아, 어르신 100세 생신 때 제가 꼭 찾아뵙고 축하드리겠습니다.
አቤት።
더 건강하세요, 앞으로도.
አሜን አሜን። እግዚአብሔር ይስጥልኝ።
약속하시는 건가요?
아, 약속합니다. 전 약속은 꼭 지킵니다.
ስለዚህ
역사 속으로 사라져가는 이들과의 만남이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커피로도 유명한 나라 이티오피아. 이곳에 한국전쟁의 기억을 간직한 카페가 있었는데요. 카페 한편에는 깡뉴 부대원들을 태웠던 기차가 수명을 다한 채 세워져 있었습니다. 출정식을 마치고 한국으로 가는 배를 타기 위해 항구로 떠났던 열차입니다. 이제는 사라져가고 있는 기억들. 이러한 기억들을 잊혀지지 않게 하기 위해 보존하고 또 지켜가는 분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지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እንዴት አደራችሁ አባባ ይልማ። እንዴት አደራችሁ አባባ ይልማ።
한국전쟁에 2진과 4진으로 두 번이나 참전하셨던 이르마 할아버님인데요.
እሺ, how are you?
얼마 전 다리를 다치셔서 병원에 입원해 계셨습니다.
He is the one who told me father, አባባ.
እንዴት አደራችሁ አባባ ይልማ።
ማን ስም ማን ነው?
이름이 어떻게, 성함이 어떻게 되시냐?
What is your name?
저의 이름은 성세정입니다.
송생정 እባላለሁ። አባባ እንዴት ኖት?
Okay, glad to meet you.
아빠빠 이르마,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한국전쟁 때 참전해서 지금 저희가 있게 해주신 거에 대해서 먼저 감사드립니다. 아무사끄나롱.
በመሰረቱ ምስጋናው ጥሩ ነው።
아빠빠 이르마 어르신, 한국전쟁 때 참전하셨을 때의 기억이 지금도 어떤 어떤 게 나시는지 궁금합니다.
ፑሳን እንደደረስ የኮሪያ ፕሬዚደንት ሲግማን ሪ በሚገባ የተቀበሉን ደስታ እስካሁን ልቤ ውስጥ ይታያል።
이르마 어르신, 한국전쟁 그 자료를 많이 모아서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 왜 모으셨어요?
በሀገራችንም አስደናቂው ትልቅ ታሪክ በመሆኑ ይህን እንትን እላለሁ እንጂ መዓት ነገር ነው ያለው የኮሪያና የኢትዮጵያ እንትን መዓት ታፍሶ አያውቅም፣ አያልቅም። በግሬደር በምን አታፍሰውም። በእውነቱ ብችል ብዙ ነገር በሰራሁ ነበር። ነገር ግን ምንም የለኝም፣ ጡረታም የለኝም። ምንም ትንሽ ነች። በዛች በዛች ብዬ ያቋቋምኳት ተሸጋጋሪ ሆናልኛለች።
은퇴 후 한국전쟁에 관한 회고록을 쓰고 계셨던 이르마 할아버지는 집안의 한쪽 벽면을 빼곡히 메우고도 남을 만큼 많은 자료를 모으셨는데요. 한국전쟁에 참전한 깡뉴부대의 역사가 전우들의 고귀한 희생이 잊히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였습니다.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의 명령으로 자료를 모으기 시작해 작은 박물관을 개관하기까지. 이르마 할아버지는 사명감을 가지고 모든 일에 앞장서 오셨습니다.
የኢትዮጵያና የኮሪያኖች ወዳጅነት በደም የተደባለቀ መሆኑን እኔ እዛ ቁጭ ብዬ አይኔም ጥሩ ነበር አይቼ እመሰክራለሁ። ሲንቆረቆር የታችኛው ወደ ላይ የላይኛው ወደዚህ ሲገባ፣ ስለዚህ የኢትዮጵያና የኮሪያኖች ታሪክ በደም የተደባለቀ የሚያኮራ ነው።
빨리 건강 되찾으셔서 회고록 쓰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르신?
እኔ እግዚአብሔር ደህና ካረገኝ ያንን በጥሩ ሁኔታ ላጠናክረው እፈልጋለሁ። ከቻልኩም አስተረጉመዋለሁ። Try to find me eyeglass, good one that I heard. If it is true, I don't know.
그리고 안경을 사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좋은 안경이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르신.
진짜 좋은 안경이네.
Thank you.
빨리 건강 쾌유하세요.
Thank you.
건강 되찾으세요.
아빠빠 በደንብ ይሻሎትና ከዛ ለመገናኘት ያብቃን።
እሺ።
한국으로 돌아오기 전 참전용사분들이 전해주신 한국전쟁의 기억을 되새기며 참전용사 기념공원을 찾았습니다.
아, 부준의 할아버지가 여기 계십니다. 이르마 할아버지도 여기 계시고 또 이르마 할아버지 계시고요. 계속 같이 다녔던 에이프렘의 아버지시죠. 하이네 마리엠. 아, 익숙한 분들 다 여기 계시네요. 그 용맹했던 이티오피아 깡뉴 부대원 6037분의 성함이 여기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티오피아 오면서 무슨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여행 온 것 같다는 말을 했었는데요. 이티오피아 한국전쟁 참전용사 기념공원 이 안에서 저의 시간은 1951년에서 1953년이 된 것 같습니다.
잊지 않겠다는 참전용사분들과의 약속을 떠올리며 이티오피아와 자매 결연을 맺은 도시 춘천을 찾았습니다. 아디스 아바바의 참전용사 기념공원에서 본 것과 똑같은 참전기념비가 보이는데요.
하일레 셀라시에 1세 이디오피아 황제께서 이 기념비를 친히 제막하였다. 1968년 5월 19일.
1968년 5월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가 강원도 춘천을 찾았습니다. 이티오피아 참전기념비의 제막식에 직접 제막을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이티오피아의 헌신과 희생에 보답하기 위해 참전기념비를 세웠는데요. 기념비 중앙에는 이티오피아 황실의 상징인 사자상이 수호신으로서의 위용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참전 기념비와 함께 아주 의미 있는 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당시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는 이 기념비를 제막하면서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지만 한국과 이티오피아의 우정은 역사에 기록되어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식수를 하셨는데요. 자, 이 상록수 지금 바로 이 나무입니다.
참전기념비와 상록수 나무가 있는 공지천 공원. 그 길목에서 그윽한 커피 향이 느껴졌습니다. 발길을 사로잡는 커피향 역시 이티오피아와의 특별한 인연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한번 따라가 볼까요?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가 직접 다녀가 이티오피아인들에게 성지처럼 여겨진다는 이곳은 1968년 문을 연 이후 단 하루도 문을 닫은 적이 없습니다.
커피 향이 끊이지 않게 해달라던 황제와의 약속 때문인데요. 황제가 직접 하사한 이름 이티오피아 뱃은 이곳의 특별함을 더해주고 있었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마시는 이 커피도 아주 특별한 커피라고 들었습니다.
네. 아, 예. 지금 드시는 게 하라르 같은데요. 황제 지인 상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라르 커피를 황제가 계속 드시면서 저희에게 처음 그 개관할 때 open ceremony 때 보내주신 그 커피입니다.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가 직접 보내주신.
네, 직접 보내주셨습니다. 외교 행랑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네. 지금 이 안에 공간, 특히 여기가 가장 중요한 공간인 것 같은데요.
네네. 아, 예.
의미가 있는 자리죠.
아, 예. 저 자리는 물라토 테쇼메 그 대통령 내외께서 오셨을 때 2015년 4월 19일 날 오셨는데요. 그때 여기 오셔서 착석하시고 사인하신 그런 자리입니다.
이티오피아 길에서는 곳곳에서 이티오피아를 상징하는 장소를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건물이 좀 독특하고 이색적으로 보이시나요? 이티오피아의 전통가옥을 형상화해서 지은 이티오피아 한국전 참전 기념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티오피아와 한국의 역사를 잇는 이곳에는 깡녀 부대의 참전 과정에 대한 상세한 설명과 참전 용사들의 병영 수첩, 그리고 그들의 용맹함을 보여주는 각종 훈장과
그리고 그분께서 수여받은 훈장들이
전쟁의 상흔, 고귀한 희생자들까지 깡녀 부대의 모든 역사가 한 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That started in military cooperation and has now developed to the extent that we look each other at brotherly nations, and the cooperation has been very much strong since then, specifically for the last 74 years. And I'm really happy about what the Koreans do and how they take care of the relationship between the two countries.
70여 년 전 한국 전쟁으로 인해 서로가 전혀 몰랐던 두 나라, 우리나라 한국과 이티오피아가 인연을 맺었습니다. 2024년 지금 우리나라에는 이티오피아의 상징 커피의 향이 흐르고 이티오피아에서는 우리의 상징 아리랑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한국과 이티오피아 두 나라가 맺은 소중한 인연과 우정, 커피향처럼 은은하고 진하게, 아리랑처럼 구성지게 널리 멀리 울려 퍼지게 하는 것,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한국의 자유와 승리를 위해 아무 대가 없이 싸웠던 이티오피아. 그 희생으로 맺어진 소중한 인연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이곳은 스칸디나비아 제국의 한 곳이죠. 덴마크 코펜하겐입니다.
Kender du den sang?
Det gør jeg i hvert fald, ja.
Jeg kender sang, jeg kender sangeren.
Jeg tror, at det betød meget for danskerne.
Er jo en del af Danmarks historien.